안녕하십니까. 화살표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코스닥 지수는 계속 좋은 추세예요. 여기서 한번 이탈했다가 한번 올라가고 다시 부딪혔다가 올라가고 다시 부딪혔다가 이제 다시 올라가는, 여기서 살짝 이탈은 했지만 하나, 둘, 세 번, 세 번째죠. 세 번째 정도 부딪힌 걸로 이제 보시면 되고, 지금 이제 다음 저항은 한 830, 여기 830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 구간 820에서 830 이 구간이 이제 저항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지수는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종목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그 화살표 종목은 화살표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은 한 두 종목 이 정도밖에 없었습니다. 우선 디스플레이텍이 이제 뉴스가 붙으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뉴스는 디스플레이텍 그 400조 시장 대기업 전기차 충전 경쟁 본격화 이렇게 하면서 9시 14분에 이제 뉴스가 400조 시장, 이제 제목이 디스플레이텍 400조 시장 이렇게 붙으면서 분봉으로 보면은 상한가가 나왔어요. 자, 시간이 보면은 9시 5분 그리고 뭐 14분 그 뉴스 나오면서 이제 바로 상한가 들어갔죠. 일봉으로 보시면은 이날 이제 화살표가 한번 나오고, 그 다음에 오늘 그 기준선이 여기죠. 한 5,000원 정도가 이제 기준선입니다. 5,000원 정도가. 5,000원 정도가 기준선이고, 오늘 갭으로 뜨면서 이제 급등이 나왔고, 분봉상으로 보면은 이제 시가에 이렇게 화살표가 두 개가 딱 떴어요. 여기서 포착됐을 때 그냥 잡았으면은 바로 상한가죠. 그래서 디스플레이텍 같은 경우는 크게 신경 안 쓰다가 이제 추천을 못 줬죠, 이거는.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꿈비라는 신규 상장주예요. 신규 상장주인데 얘가 어제 화살표가 떴죠. 어제 화살표가 떠서 자, 이렇게 여기 기준선은 여기입니다. 어제 종가가 기준선이죠. 그래서 종가가 16,200원 정도가 이제 매수가고, 오늘 분봉으로 보시면은 얘도 아침에 신호가 떴습니다. 16,500원 정도의 신호가 떴네요. 그래서 얘도 오늘 수익이 조금 많이 났죠.
두 종목이 이제 일봉상, 주봉상 이제 신호가 떴고, 뭐 다른 종목들도 있지만 뭐 그런 신호가 뜬 종목들은 주도주들은 뭐 거의 다 신호가 뜨기 때문에 뭐 오늘 주도했던 게 뭐 에코프로비엠 한번 보겠습니다. 전기차 뭐 나노신 소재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은 이제 일봉상에선 여기서 뜬 거고, 분봉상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아침에 여기서 떴죠. 여기서 떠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죠. 근데 이 구간은 약했었기 때문에 아침에 매수하기가 이제 쉽지 않은 구간이었죠. 그리고 뭐 나노 LNF 같은 경우도 자 상승하다 이탈했다 오늘 이제 급등이 나온 거잖아요. 그 분봉으로 보면은 얘는 일봉상 신호가 안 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신호 같은 경우는 좀 신뢰하기가 좀 힘들죠. 그래서 이제 오늘 강했던 종목들은 이제 뭐 디스플레이텍하고 이제 꿈비 정도만 신호 뜬 상태에서 매수해볼 만한 종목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내일 화살표가 나올 만한 종목들은 이 종목이에요. 이 종목 이제 관심 종목을 이제 뽑아둔 건데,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은 mds테크예요. mds테크 시간에서 한 2% 정도 올랐는데 2640원, 종가 2640원이죠. 여기 좋은 자리죠. 2640원이면 이 정도인데 갭으로 이 정도에서 내일 떠서 시작을 하면은 최근 고점을 이제 다시 돌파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 이 구간을. 그리고 화살표도 오늘 떴어요. 그래서 내일 분봉에 아침에 시가에 분봉에 화살표가 뜨면은 mds테크도 오전에 이렇게 화살표가 뜨고 날라갔죠. 그리고 시간에서 강한 흐름이고 내일 여기서 이제 2640원에서 좋은 갭으로 떠서 좋은 상승이 나오면은 단타 구간입니다. 단타 자리이기 때문에 mds테크는 첫 번째 종목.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이제 휴맥스인데, 휴맥스는 이것도 좀 전기차 쪽으로 뉴스가 붙어서 이제 오늘 상승이 나왔었어요. 이렇게 전기차 충전기 전면 해제 개방에 현재 업체 공동개발 부각 이렇게 해가지고 휴맥스도 떴는데, 지금 오늘은 뭐 별로 올라간 게 없었죠. 14% 정도 올랐었는데 시간의 상한가가 나왔어요. 120만 주 이렇게 휴맥스가 시간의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종가가 이제 4170원이에요. 4170원이면은 한 이 정도 되죠. 이 정도. 오늘 거의 고점 되는 것 같은데요. 고점 정도. 오늘 4170원 오늘 고점을 넘기네요. 그러면 이 정도 지금 내일 한 이 정도에서 시작을 한다는 건데, 그럼 얘는 지금 오늘 거래량이 680만 주, 680억 1000만 주 이상 터졌잖아요. 그럼 내일 얘도 잘 봐야죠. 우선은 최근 거래량이 터졌고 신호도 나왔기 때문에 분봉상 얘도 이제 아침에 신호가 나오면은 이렇게 얘도 오늘 신호가 나왔죠. 신호가 이렇게 딱 뜨면은 그냥 공략해 볼 만합니다. 얘도 단타로. 얘는 단타로 공략을 해볼 만해요. 단타로. 우선은 그리고 우리가 화살표 종목을 공략을 할 때 이렇게 밥그릇을 만들 때 공략을 한댔잖아요. 지금 이렇게 밥그릇, 지금 다시 밥그릇을 만들려고 하고 있죠. 컵받침이죠. 컵받침. 얘는 이렇게 지금 컵받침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컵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 구간입니다. 그 구간. 그래서 여기서 슈팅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단타성으로 이제 휴맥스. 그리고 실리콘투 같은 경우도, 실리콘투도 지난번에 한번 수익을 내고 이제 다시 한번 종목이 관심 종목은 계속 추적을 해야 돼요. 한번 보고선 버리는 게 아니고, 얘도 이렇게 해서 컵받침을 만들고 있죠. 다시. 그래서 분봉으로 보시면은 실리콘투 같은 경우도 오늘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단타로도 충분히 뭐 공략할 수도 있었던 종목이고, 그래서 얘는 지금 오늘 일봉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일봉 신호가 나왔어요. 시간에는 3290원이니까 뭐 여기 얘가 이제 추세로 추가로 여기서 이제 상승 흐름이 이렇게 나온다. 여기서 이렇게 갭은 안 뜨더라도 그 최근 고점이 이 구간이기 때문에 얘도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은 강한 최근 고점을 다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거래감이 터지면서. 최근 고점이 이 구간이잖아요. 실리콘투는 한번 그러니까 밀렸다가 다시 올라가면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얘도 이 구간이죠. 이 구간. 그러니까 여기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면 세게 상승이 나옵니다. 모아 데이터에서 한번 보셨었죠. 이런 흐름을. 실리콘투도 내일 한번 잘 보셔야 되고, 그리고 모아데이터가 지금 실리콘2가 어느 구간이냐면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 이 구간입니다. 최근 고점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를 하면은 이렇게 상승이 나오잖아요. 모아데이터도 지금 또 이렇게 밀렸다가 다시 상승이 나오죠. 그래서 얘도 오늘 신호가 떴기 때문에 신호가 뜬 종목은 우선 단타성으로라도 봐야 되기 때문에 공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일, 오늘 얘는 신호가 안 떴어요. 시가에 신호가 안 떴었기 때문에 만약에 내일 1분봉으로 신호가 뜬다 그러면 잘 지켜봐야 됩니다. 공략을 해야 돼요. 그리고 TFE. 자, TFE는 오늘 거래대금이 100억 정도, 110억 정도 터졌는데 최근 급등이 한번 나왔다가 여기 거래량 줄면서 오늘 이제 신호가 나왔죠. 오늘 신호가 나오고 100억 정도 터졌습니다. 아침에 얘도 신호는 떴었네요. 아침에 신호 뜨고 이렇게 밀렸다가 상승이 나오고, 그리고 고가로 마감을 했는데, 자, 이 구간이 주봉으로 보면은 고점, 여기 최근 고점을 다 돌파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내일 시간에는 한 2% 정도 밀렸는데 뭐 물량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한 2만 주 9,470원으로 끝나는데 그럼 이 정도인데, 자, 9,470원. 그러니까 얘가 지금 신호가 떴기 때문에 최근 고점이 이 구간, 최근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그러니까 저항이 없어요, 별로. 여기 이 구간, 여기에서 저항인데, 그 분봉으로 보면은 여기죠, 여기 저항이 이거밖에 없습니다. 저항이 거의. 그래서 여기 딱 뚫리면은 신고가기 때문에 얘도 잘 봐야 된다. <clears throat> 디스플레이텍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전기차 아까 얘기한 것처럼 첫 상한가 나온 종목은 잘 봐야죠. 내일 오늘 뭐 그 셀바스 제약? 셀바스 헬스케어. 셀바스 헬스케어처럼 이렇게 첫 상한가가 나온 종목들은 다음날 강한 흐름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지금 얘 같은 경우도 저 아침에 신호가 뜨고 꽤 많이 올랐죠. 그래서 단타성으로 잘 봐야 된다, 이런 종목은. 그래서 오늘 디스플레이텍하고 꿈비 같은 경우는 디스플레이하고 그 봉 상승이 나올 때는 이렇게 세 번 정도는 나와요. 세 번 정도는 나오기 때문에 이날도 23% 정도 올랐었죠. 이때 이때 점상 가고 상한가 가고 그 다음에 다음날 점상 가고 이날도 23%까지 올랐었습니다. 그럼 오늘 어제 급등 나오고 오늘도 급등 나오고 내일까지도 상승을 기대할 만한 종목이죠. 그러니까 내일도 화살표 뜨고 상승이 나오면은 꿈비도 이제 노려볼 만한 종목입니다. 얘도 오전에 이제 신호가 나왔죠. 그리고 디스플레이텍 꿈비 했고요. 그 다음에 파인엠텍. 파인엠텍은 여기서 이제 신호가 뜨고 슬금슬금 올라가서 이제 계속 추적은 하고 있는데 저항이 이 구간이어 가지고 얘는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하이드로드 리튬 같은 경우는 시간에 거의 상한가가 나왔어요. 그래서 21,850원인데 여기죠, 여기 리튬 관련주인데 그럼 여기 이 구간이죠, 이 구간. 이 구간이기 때문에 얘는 갭으로 낮게 시작을 하면은 공략을 하고 높게 시작하면은 그냥 패스입니다. 리튬 관련주죠. 뭐 미래나노텍하고 뭐 금양이나 최근 이제 급등 나왔던 거 이제 리튬 관련주로 많이 올라왔던 종목들이 다시 이렇게 돌려서 올라가고 있는 중이죠. 그리고 미래나노텍도 이렇게 돌려서 올라가는 중이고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기 때문에 하이드로 리튬도 지금 돌려서 이렇게 올라가는 중입니다. 그리고 하이드로 리튬하고 이제 어반 리튬도 있죠. 어반 리튬도 한 5% 정도 올랐네요. <clears throat> 이렇게 돌려서 지금 올라가는 중입니다. 어반 리튬, 하이드로 리튬. 생각보다 이제 갭을 많이 안 띄우면은 공략을 하는 겁니다. 생각보다 갭을 많이 안 띄운다. 그리고 삼부토건하고 지금 시간이 길어질 것 같아서 빨리 어떤 종목이 있는지 올려드릴게요. 삼부토건, 그 다음에 노터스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신호가 나오고 하루 쉬었죠. 그러면 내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어요. 4,700원. 그리고 신스틸은 이제 하루 쉬었습니다. 신호 나오고 하루 쉬고, 그러니까 이렇게 갭으로 뜨면은 음봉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물량 소화를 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내일 한 뭐 6,100원 이 정도만 시작을 하면은 그냥 공략을 해야 돼요. 이런 거는. 넥스트칩도 신호가 오늘 나왔고 계속 여기서 박스를 만들고 있죠. 박스 신호가 나왔는데 이전처럼 이렇게 또 밀리면은 이제 갈 자리에서 못 가면 또 밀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을 돌파하려고 지금 하나, 둘, 셋, 네 번째죠. 여기서 이제 못 가면은 밀리는 거예요. 밀릴 가능성이 많죠. 그리고 꿈비, 소니드도 이제 신호가 뜨고, 신호 뜨고 이렇게 음봉으로 나오면은 패스하는 거예요. 음봉으로 다시 재돌파할 때 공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소니드도 화살표 떴고, 넥슨게임즈는 이제 어제 떴어요. 어제 화살표가 뜨고, 자, 이렇게 지금 밥그릇을 만들고 있죠. 그래서 자, 오늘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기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양봉이 나오면은 한 3번 정도까지 나오기 때문에 내일도 한번 노려볼 만하다. 시간에도 뭐 밀린 게 없습니다. 그리고 후성 같은 경우는 지금 3일째 여기서 거래대금 터지고 3일째 단봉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올라가야 된다. 후성. 그리고 OSP는 거래대금이 너무 작네요. 얘도 지금 계속 여기를 돌파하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지켜보는 중입니다. JI 얘도 거래대금이 작아요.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우선 100억 미만 터져도 날아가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KTIS 같은 경우 어제 거래대금이 100억 정도 터졌는데 오늘 거의 상한가 나왔죠. 그러니까 화살표가 나온 날 그 다음 날은 잘 봐야 돼요. 첫날에 100억 정도 나왔어도 그 다음 날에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블루콤도 이 구간, 지금 여기 뭐 박스권 구간이죠. 한번 급등 나오고 거래대금 터지고 이제 쉬고 있는 구간인데 화살표가 나왔기 때문에 얘도 이제 한번 화살표 나오고 쉬었다가 이제 다시 날아가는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살표 종목은 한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 이 중에서 내일 이제 선택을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추천주 중에 뉴로메카 드렸는데 이제 이거 화살표 안 나온 종목인데 뉴스 때문에 오늘 드렸던 거예요. 근데 지금 뭐 3월 뉴스가 오늘 장 끝나고 있었는데 내일 한번 보자고요. 내일. 예, 우선 뭐 별로 빠진 것도 없기 때문에 매수가에서 그 화살표 이렇게 뜨는 종목이 날라가지 화살표 안 뜨는 종목은 거의 대부분 못 가더라고요. 그래서 화살표 뜨는 종목 위주로 공략을 해야 된다. 그래서 추천주는 그대로 이제 홀딩 하시고 내일 이 종목 중에서 이제 내일 공략을 할 거니까요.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좀 부탁드립니다.